그림과 같이 둘레 길이가 20이고 코사인 ABC가 4분의 1인 평행사변형이 지금 이렇게 있대요. 됐죠? 그리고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가 3분 32파이, 그 다음에 ABD의 외접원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여기서 코사인 값이 나왔잖아요. 얼마? 4분의 1이라고 되나요? 둘레 길이가 얼마? 20이죠. 그럼 평행사변형의 둘레 길이가 20이니까 이거 이거 합친 건 얼마? 10이잖아요. 10. 그러면 요 AB 길이를 x라고 하면은 BC 길이는 10-x 지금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코사인 요 부분을 세타라고 할게요. 이렇게 코사인 값 나왔고, 그리고 외접원의 넓이가 나왔으니까 요 외접원의 반지름을 소문자라 그러면 얘는 루트 3분의 32 이렇게 나오는 건데 무슨 법칙을 쓸 수 있죠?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잖아요. 왜? 코사인 값 줬죠? 그러면 사인은 얼마예요? 그래서 사인 세타는 4분의 루트 15가 나야겠죠? 제곱 제곱 더해서 1이 나와야 되니까 사인이랑 코사인은. 그러면은 이거 알고 이거 아니까 지금 요거 그리고 이 원에 대해서 사인 법칙을 써주면 AC를 요 마주본 각에 대한 사인 값 사인 세타로 나눈 게 여기 2R이잖아요. 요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그럼 정리하면 AC 길이는 2 곱하기 R은 루트 3분의 32였고 사인 세타는 얘였으니까 4분의 루트 15 지금 이렇게 쓰면은 지금 여기서 루트 3, 루트 3 여기 루트 5가 되는 거고 요거 16이니까 여기는 루트 2, 2 루트 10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AC 길이는 얼마? 2 루트 10이구나 라는 거를 이렇게 구했네요. 그럼 이번에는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을 써서 방정식을 쓸 수 있잖아요. x에 대한 방정식을 코사인 아는 거니까 요 세모에서. 그래서 코사인을 써보면 x제곱 더하기 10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10 마이너스 x 곱하기 코사인 값 4분의 1 이게 이거 제곱 40이다 라는 방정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전개해서 정리를 하면은 요거 하면은 2x제곱 빼기 20x 플러스 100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 하면 2, 2 날라가면 2고 더하기 2분의 1x제곱 빼기 5x가 40. 그럼 2분의 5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5x 플러스 60은 0. 그럼 약분하면 5, 약분하면 12, x제곱 빼기 10x 더하기 24는 0. 인수분해가 되죠. 4랑 뭐로? 그쵸, 6으로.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건 4 또는 6인데, 그럼 여기가 4면은 얘가 6이 되는 거고 여기가 6이면 4가 되는 건데 누가 더 크대요?
AD 길이 얘가 더 길대요. 그러니까 아, 얘가 얼마? 여기가 4가 되었던 거고 얘는 6이었던 거죠, 지금. 됐죠? 자, 이제 요 삼각형 해석했고 평행사변 해석했네요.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얘의 외접원의 넓이가 여기서 또 이제 사인 법칙을 쓰는 거죠. 여기서. 됐죠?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우리가 초점 맞춰야 될 삼각형은 얘고, 그럼 요 길이는 똑같이 4였고 여기는 6이었고, 그런데 이 길이는 모르잖아요, 지금. 맞죠? 이 길이가 아까 2루트 10이었으니까. 됐나요? 그런데 우리 요 각을 알죠? 왜? 평행사변에서 이거 두 개 합치면 얼마? 180도 파이잖아요. 그럼 여기는 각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구할 수 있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각 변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같은 거잖아요. 2분의 파이의 짝수배니까 코사인 그대로 올 거고 2, 4분에서 코사인은 빼기니까. 그러니까 결국 부호만 바뀌었다 이 말이겠죠. 요거랑 요거는. 그러면은 아, 여기 코사인가 많으니까 이 길이 구할 수 있죠. 무슨 법칙? 그쵸. 이번에도 코사인 법칙으로 시작을 해서 그러면은 여기 선분 BDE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코사인 쓰면 BD 길이의 제곱은 4, 4, 16, 6, 6에 36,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6에 마이너스 4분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럼 얘는 52 더하기 12라서 64, 즉 이거 제곱하기 64니까 얼마? 8이라고 할 수 있죠. 요 길이는 8이었네요. 됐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쵸, 사인 법칙을 쓸 수 있겠죠. 요거의 여기 외접원이니까 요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쓰면 되겠네요. 얘 각 아니까 얘로. 그래서 8을 마주보는 각에 대한 사인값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나누면 큰 원의 반지름은 대문자를 할게요. 요렇게 사인 법칙을 쓸 수도 있는데 사인 얘는 각 변환하면은 2분의 파이 짝수배니까 요거 그대로 사인 세타죠. 2, 4분면에서 사인이니까. 됐나요? 결국 얘는 얘랑 똑같았단 말이에요. 4분의 루트 15. 얘가 4분의 루트 15. 그럼 번분수 계산하면 요거 루트 15분의 32가 2r이라고 할 수 있고 약분하면 16. 그래서 이 큰 원의 반지름 길이는 루트 15분의 16이래요. 넓이를 구하래요. 요거 제곱하면 되겠죠. 반지름의 제곱. 그래서 15분의 16 제곱하면 256이고 파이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분자 분모 더하면 정답은 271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